우리나라의 문제의 핵심은 뭐냐? 과다하게 비정상적으로 비대해진 더 열린우리당 국회의원 때문입니다. 이게 국회의회 독재예요. 의회 파쇼예요. 근데 그게 뭐로 만들어졌느냐? 부정선거 때문에 만들어진 거예요. 그게 부정선거를 없애기 위해서 사정선거 없애고 그거 다 하는 것을 스스로 해보세요. 왜 못해 그걸? 자기가 양심적으로 깨끗하다면. 그렇지 않으면 국민의 비난과 항명과 저항은 절대로 멈춰지지 않을 것입니다. 제가 이 얘기를 꼭 얘기해 주고 싶고요. 그리고 사람들이 그래요. <clears throat> 수괴라는 말이 한자에서 싫어했는지 더 무시무시한 우두머리라는 말이에요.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. 그래, 그렇게 씁시다. 그런데 이 내란이 진짜 윤석열의 내란입니까? 아니면 이재명의 내란입니까? 우리 양심적으로 얘기해 봅시다. 그래서 거기서 지금 <laughs> 요새 교육부 장관 나온 사람 후보의 경력을 보니까 볼만해. 별의별 사람이 다 나와. 그런 사람을 가지고 이재명 정부를 끌어간다? 아, 기가 막혀. 그 인사, 그 혁신처장 그 사람 말 팍팍 하는 거 보니까 볼만해. 그래가지고 이 나라 끌어갈 수 있나요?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비정상적인 문제 때문에 트럼프가 더 강하게 프레스를 하는 거야. 3,500억 달러 플러스 1,500억 달러 플러스 알파 자꾸 붙이는 거야. 여기서 국민의 지지를 받는 사람이 나와야만 그것도 깎아주는 겁니다. 응? 밀러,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의 그 삼각체제 그 맞대결하는 한미일 체제가 더 공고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도 만약에 그것이 행동이 늦어지면 트럼프는 기다리지 않을 겁니다. 엊그제 보죠. 지금 준비 중인 걸로 아는데, 뭐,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정권, 군대 파견해서 때려잡는다고 지금 난리하지 않아요? 안 되면 미국은 잔인한 나라야. 그런 의미에서. 오늘 <laughs> 북한, 아, 죄송합니다. 중국 뭐 신무기 나오는 거 열심히 봤죠. 놀랄만한 것도 한두 개 있는 걸로 압니다. 그러나 그 미국의 무기 체제에서는 아직 비교가 많이 떨어집니다.